안녕하세요. 떤떤율TV의 선율맘입니다. 드디어 두 번째 치팅데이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멘보샤, 그리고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멘보샤랑 코코넛 쉬림프를 먹어볼 거예요. 제가 만든 멘보샤랑 산 멘보샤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일단 멘보샤를 먼저 만들어 오겠습니다. 출발! 이렇게를 빼주고, 자, 이제 탕탕이 들어. 썰고. 아, 이거 어느 세월에 다 잘라. 조금 있네. 조금 빼야지. 와, 조금 되네.
오늘 나가라고.
응. 오, 대박. 네, 엄마 완전 요리사 같지? 다 됐다. 일단 흰자 넣어주고요. 감자 전분, 소금. 난 짠 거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야겠다. 후추추추, 후추추추, 후추추추. 자, 이제 섞어줍니다. 아이고, 전분을 더 넣어야 되나? 반죽이 안 되는 느낌.
간장 물리면 제대로 밥, 계란.
그러니까.
그럼 진짜 물리는데.
먹었나?
아, 조용히 좀 해줄래? 됐어.
똥 싸고 오겠습니다.
아키. 이렇게. 오일을 발라주세요. 엄마는 요리를 하고 있어요. 해요. 10분. 짜잔! <laughs> 맛있겠죠? 자, 이거는 시중에서 파는 제품인 멘보샤고요. 이것도 같은 브랜드 제품 코코넛 쉬림프. 그리고 이게 제가 <laughs> 만든 멘보샤입니다. 이번에는 진짜 전부 다 먹기 위해서 도우미들을 초대했습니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자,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내 거를 한번 먹어봐야겠어. 제가 만든 건 왜 이렇게 크지? 아, 그리고 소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소스는 칠리 소스, 그리고 이거는 매운 깐풍 소스예요. 이거는 타르타르 소스. 사이다 좀 따라주시겠나요? 먼저 칠리 소스. 와, 진짜 크다.
일단 제가 만든 건 엄청 담백합니다. 튀기지 않고 에어프라이어로 했기 때문에 이거는 에어프라이어기에 맞춰가지고 뭔가 기름 처리를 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. 맛있습니까? 맛있어. 매운 깐풍 소스. 깐풍 소스 완전 맛있어. 타르타르 소스. 맛있어요. 자. 이번에 산 멘보샤 먹어볼게요. 산 멘보샤는 뭔가 초록 색깔이 보이는데? 뭐가 들어간 거지? 파인가? 양파인가? 약간 다른 야채 향이 납니다. 역시 산 거는 기름 맛이 나네. 너무 담백해. <laughs> 기름에 한번 더 담가갖고 한번 더 튀겨야겠다. 지금 유리 아빠는 코코넛 쉬림프만 열심히 먹고 있네요. 코코넛 쉬림프도 먹어볼게요. 저는 꼬리를 못 먹어요. 코코넛 향이 나면서 되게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맛있다. 그지? 제가 코코넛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타르타르 소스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소스는 빨간 거야.
맵찔이 주제. 이거 진짜 맛있네. 제가 먹방 하려고 했는데 양쪽에서 더 많이 먹네. 아, 산게 맛있네. <laughs> 소스는 빨간 거. 소스는 빨간 겁니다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타르타르 소스 맛있는 것 같아. 뭔가 새우랑 잘 어울려. 이게 약간 해물이랑 잘 어울리잖아.
타르타는 뭘 태워서 타르타르인데?
어?
뭘 태운 소스인데? 타르타르 뭘 태워서 타르타르 아니야. 탔다 이 말이야, 타르타르.
다른 도로 깔 때 쓰는 거야, 이거.
그러니까. 몰타가 아니고 몰타르.
입맛이 뚝 떨어집니다. 같이 같은 회사에서 일하거든요. 같이 맨날 출퇴근을 하더니 비슷해졌어요, 지금. 개그 코드가 비슷해졌나 봐요.
코코넛 쉬림프 진짜 맛있다.
하나 더 먹.
이게 제일 최근에 튀겨서 그런가 봐. <laughs> 안 돼, 여보, 더 먹어야 돼.
여기 먹.
딸기? 그럼 후식으로 먹을 거야. 더 먹어줘. 와, 이제 내가 만든 거 이거 어떻게 다 먹지?
다음부터는 빵을 좀 납작하게 눌러라.
좀 눌러야 되겠다. 좋은 방법인 것 같아. 빵을 이렇게 좀 시중에 파는 것처럼 납작하게 눌러서 만들면 먹기도 편하고 기름도 많이 먹어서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한 입에 먹는 거 어떻게 먹방 하시는 분들 한 입에 넣던데? 이거 한 입에 넣어서 한 입에 넣어줘.
아하.
한 입에 넣어. 소스 한번. 이것도 한 입에 먹어. 나 입 진짜 작아.
그렇죠.
멘보샤는 소스 빠지네. 여보, 한 입에 넣는 거 보여줘. 한 번만 출연해줘.
아, 너무 초조해 지금 이거.
응?
너무 초조해.
괜찮아.
네.
이거 약간 필터 돼. 너 찍어라. 한 입에 잘 먹냐. 한 입에 넣어줘. 언제 그렇게 외모에 신경 썼다고. 근데 소원 하나 들어줄게. 하나만. 한 번만 두 개?
오늘.
오늘?
어.
제발 한 입에 넣어. 되게 외모에 신경 써요.
아니, 이렇게 나오면
왕자병 좀 심하거든요. 나는 공주병 고쳤어. 물 낳고. 어?
이건 더 심해서.
더 심해졌다고? 말도 안 돼. 이거는 나 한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상관. 한 입에 도전! 한 입에 도전. 고궁.
안녕하십니까, 유리 아빠입니다.
요거 그 KT에서 신고 다녔다며.
뭘, 어? 어? 어디서?
KT에서.
그래, 나 누가 KT에서 신고했다더라.
그래서 KT에서 신고 다녔.
그러니까. 나 왜 신고 당했는지 모르겠어, 근데.
기가 막히게 잘생겼다.
진짜? 어.
이거 중간 정도.
아, 이렇게 잘생긴 형부가 어딨어?
이거 너무 작으니까.
어? 이거?
응. 또 찍어서.
그래, 둘이 잘 만났다.
잠깐, 나 이거 먹으면, 한 입에 먹으면 바로
행복하게 살아라.
맥주도 이렇게.
맥주 이렇게 여보나.
KGB.
난 KGB. 빨리 찍어, 찍어. 자, 한 입에, 일로 와, 앉아. 똑바로 앉아. 앉아. 나와야 돼. 자, 한 입에 넣습니다.
이거 한 입에 넣는다고?
미션. 도전.
한 입에 넣기만 하면 돼?
응. 한 입에 넣어서 씹어서 먹어야지.
이거 너 한 입 먹었다고? 방금 했다고? 이거를? 이 큰 거를? 이거 너무 큰데?
그럼 도전 안 하겠습니까? 오. 아니, 다 씹어서 먹어야지. 다 씹어서 먹는 거 보여줘야지.
아, 여보, 왜 그래? 내 얼굴 커 보이잖아.
뭔데 이거? 왜 맛 없는데?
내가 만든 멘보샤. 맛없다고? 다시 말할 기회를 줄게.
뭐지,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?
그죠? 너무 맛있죠? 오세요. 유리 아빠가 한번 술 마시고 제 말을 안 들어가지고 금주시켰거든요. 소원 들어준다 하니까 바로 맥주. 금주한 지 지금 한 2달 됐을 거예요. 자, 저는 이제 계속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나머지 좀 줄어들었네, <laughs> 조금. 유리 아빠가 많이 먹어줬나봐요. 저는 개인적으로 멘보샤보다 코코넛 쉬림프 이거 강추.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이라면. 소스도 깐풍 소스 이거 맛있는 것 같다. 이거를 완전 많이 할 거야. 너 이거 그대로 쓴다.
아, 실수 죄송 죄송. 구독 취소할 거야.
구독 주세요. 어?
영상 신고할 거야.
신고할 거 뭐 있어? 신고할 거 없는데? 제가 만든 거 새우 진짜 많이 넣었어요. 내가 조금 먹어달라 했지. 내가 방해하라 했냐? 아, 근데 진짜 식빵을 납작하게 조금 더 납작하게 눌렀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. 아, 진짜 맛있는데 또 진짜 배불러요. 아, 왜 이렇게 위가 작아졌지? 너무 맛있다. 남편이 맥주를 사오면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맥주 안주로 짱. 일단은 멘보샤는 제가 만든 것보다는 산 게 더 맛있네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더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여러 번 만들어 보면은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양파나 청양고추 같은 거 다져가지고 넣거나 이거 빵도 조금 납작하게 하고 기름을 좀 충분히 발라주고 하면은 제가 만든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오, 소스피 들어갔다. 술을 그렇게 많이 빨리 먹고 싶었어?
어, 원이다.
그러니까 소원 한 번만.
응.
이거는 남편이 최애하는 맥주입니다.
이거 코로나야, 코로나.
어?
코로나.
이름이 코로나야? 영어를 못 읽어. 못 읽어. 코로나 맥주. 이건 뭐지? 원인이? 색깔 이쁘다. 다채로운 4가지 색깔이네. 근데 여보 안주 없이 먹어?
응.
그 나머지 좀 먹어줘. 나 위가 줄어들었나 봐. 아, 맛있는데, 진짜 맛있는데. 하, 이제 3개 남았습니다.
떼놨어.
꼬리 안 먹어?
꼬리 안 먹어.
꼬리 못 먹어. 먹고 싶으면 여보 먹어.
응.
아, 또 몇 달 만에 술 이러면서 또 인스타. 샤, 몇 달 만에 술. 샤. 뭐야, 코로나 술. 샤. 크루즈. 샤. 버니니.
코로나.
이거 한 번도 안 마셔봐. 이거 마셔볼래? 나
아! 너무 아파. 알아두세요.
아, 근데 충분히
소리를 좀 들려줘야 돼.
먹방이 왜 씻어?
너무 적나?
근데 장난하나.
참고로 제 동생 이제 20살 됐습니다. 맛있냐? 아, 내가 만든 거 진짜 너무 맛없다. 다시는 멘보샤 안 만들려고. 힘들기만 힘들고 맛도 없고. 여보, 이거 하나만 먹어줘. 나도 내 먹을게 이렇게 하면은 안 먹겠다는 뜻이에요. 그럼 언제 먹을 건데 이러면 언젠가.
네, 맞죠.
맨날 내일 아침에 먹을 거야 이러고 내일 아침에 한 번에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여보 여기서 까줘. 여기서 오픈해줘. 오픈. 역두껑으로.
어머.
<laughs> 야,
쏘리 쏘리.
이거 <laughs> 도와주는 사람들 맞는가 모르겠네. 편집 완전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우와, 그래도 병뚜껑 빼고 먹어요.
아깝잖아.
벌써 술이 아깝다네. 20살에.
맥주야, 맥주.
아, 이거 내 스타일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또 이렇게 남기는 먹방이 되어버렸습니다. 도우미들이 도와주질 않습니다. 제가 만드는 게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은 겁니다. 제 산 거는 다 먹었습니다. 일단 남편이 나도 내가 먹을게 했으니까 그냥 믿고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. 여보 먹어줘. 영상을 끄면 먹겠답니다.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있네. 5만 대만. 와, 빵가루 대박. 제가 또 이 말을 해야 되겠죠? 다음 주에는 또 남기지 않고 많이 많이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것으로 먹방 끝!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여보가 와서 도와줘.
뭐야, 뒤에 어디로 있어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그럼 여보 여기 와서 립싱크 해줘. 내가 표정 할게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 어우, 속이 너무 니글니글했어. 상큼하다. 과일 안주가 최고지. 제 동생이 구독자 150명 넘으면 ASMR 그거 마이크 사준다 했거든요. 150명 될 수 있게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. <laughs> 얼굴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말이 더 잘 되네. 얼굴 보여주면서 하려니까 엄청 부끄럽던데. 이게 꼈어. 딸기. 떤떤율TV 소문 많이 내주세요.